맛있는 과일로 간식을 만들까?
그럴까? 근데 내 라임은 너무 새콤해서 음료수밖에 안 될 텐데. 다른 과일을 가진 티니핑이 있으면 좋겠는데 달콤하고 간식으로 만들 수 있는 티니핑이 어디 없을까?
그럼 우리 포도핑을 찾으러 가는 건 어떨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꾹 눌러줘.
알림 설정도 꾹 눌러줘.
포도핑은 새콤달콤한 포도와 맛있는 포도 주스를 만들 수 있는 티니핑이에요. 포도핑은 포도를 돌보는 걸 좋아해서 많은 포도가 있는 포도밭이 있고, 포도핑의 포도는 늘 크고 새콤한 포도도 만들고 달콤한 포도도 있어요.
샤인머스켓처럼 초록색의 티니핑일까?
포도핑은 보라색의 티니핑이에요.
그럼 포도핑의 머리는 어때? 풀 같은 초록색, 하늘 같은 파란색.
포도핑은 짙은 보라색의 머리를 가지고 있고 머리에는 포도 장식을 달고 있어요. 포도핑의 포도는 포도핑이 먹고 싶은 포도에 따라 바뀌는데 어떨 때는 붉은 포도일 수도 있고 대부분은 보라색의 포도를 달고 있어요. 그리고 노을 같은 주황색 눈을 가진 티니핑이죠.
맛있는 포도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어. 포도. 포도주스로 먹을까? 포도과자를 만들까?
친구들 아직 있어? 기쁜 소식이 있어. 주주TV 블로그가 새로 열렸대. 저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우리들을 직접 따라 그려볼 수 있대. 앞으로 계속 계속 올라온다니까 우리들을 같이 그려줘.
See you.